네, 임 교수님.
네네.
아, 예, 일단 그러면 이제 실용음악과의 장단점에 대해서 좀 여쭤보고 싶은데요.
네네.
아, 실용음악과를 통해서 기획사에 진입해서 가수가 되는 케이스하고 어린 나이에 기획사에 들어가는 케이스하고 좀 비교 좀 해주시겠습니까?
네.
장단점 같은 것도?
네. 일단은 실용음악과를 통하지 않고 어린 나이에 기획사에 들어가는 거는
네네.
가수를 되기 위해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가수라는 그런 포인트를 놓고 봤을 경우에는 아무래도 기획사를 직접 들어가서 어린 나이에 들어가서 준비하는 게 훨씬 유리하고요.
네네. 네네.
아, 이것도 이제 좀 기준이 상업적인 가수를 얘기해 드리는 겁니다.
네네.
그러니까 아이돌이라든지 이런 거고요. 그다음에 실용음악과를 졸업하고 가수를 되는 경우에는